아멘. 자, 오늘은 봄절기가 끝났고 좀 한참 시간이 지났죠. 그 다음에 이제 가을절기가 시작됐고, 엄마는 아시지만 봄절기도 이렇게 붙어있고 가을절기도 붙어있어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 지금 이제 가을절기 이스라엘로 따지면 이제 이것들이 막 지나 나팔절이 이미 시작이 됐고, 그래서 뭐 속죄일, 장막절까지 다 이어지고 있는 이 시즌이라, 물론 다음 주에 또 장막에 대해서도 또 설교를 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오늘 한번 가을절기를 다 정리를 하고, 우리가 그러면 주님의 은혜 가운데, 왜 준수는 이게 은혜라고 생각하나 엄마 아빠는 그럴 수 있지만, 엄마 아빠는 모태신앙으로 여지껏 신앙생활을 해왔지만 정말 신기하게도 이 절기에 대해서 단 한 번도 배워본 적도 없고 이렇게 알지 못했던 거지. 근데 이제 아빠는 거의 이제 50이 가까이 돼서야 이것을 처음 배울 수 있고 알게 되어서 그것이 참 감사하고 은혜라고 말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또 오늘은 특별히 나팔절에 대해서 배우고 나팔절과 이어지는 그 두 절기에 대해서 또 같이 배우게 될 텐데, 우리 한번 나팔절에 대한 말씀부터, 우리 제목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네.
시작!
나팔을 불어 기념할 날이요.
이 제목은 이 말씀에서 갖고 온 건데요. 레위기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곧 그 달 첫날은 너희에게 쉬는 날이 될지니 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날이요 성회라. 어떤 노동도 하지 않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라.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레위기 말씀으로 이제 그 당시 리더였던 모세가 하나님에게 이제 마음을 받아서 이제 율법을 세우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나팔절에 이제 해당하는 이 날을 이제 기념하자라고 하는 것을 이제 공표하는 건데, 사실 나팔절이 왜 생기게 됐는지를 조금 그 상황을 좀 보면 나팔절을 더 이해할 수 있게 되는데요. 자, 그것을 요약을 정리를 해본 거예요. 나팔절의 유래. 그러니까 나팔절은 이제 어떻게 해서 생긴 게 된 거냐면, 이제 모세가 십계명을 받기 위해서 시내산으로 올라가게 된 거예요. 시내산에 올라가게 됐는데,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법을 받으려고 이제 시내산에 이제 올라간 거죠. 올라갔는데 의외로 한 달이 지나도, 이스라엘 한 달이 지나도 그 모세가 그 산에서 내려올 생각이 없는 거예요. 내려오질 않는 거죠. 그러니까 이미 출애굽을 했고 이제 그 가나안으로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그 사이에 리더가 없는 상태에서 이제 한 달 정도가 이제 방치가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수근수근하게 되겠지, 준수야. 막 이제 막 사람들이 수근거리는 거야. 그 모세가 죽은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하나님을 보러 갔다가 그냥 하나님의 그 임재, 하나님의 그 영광에 그냥 보고서 죽어버린 거 아니야? 막 이런 이제 막 루머들부터 해가지고 막 이렇게 소문들이 퍼지기 시작한 거지. 그러니까 밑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두려운 거야. 자기네는 이제 돌아갈 애굽, 이집트도 돌아갈 수가 없고, 왜냐면 도망 나갔고 막 홍해에서 사람들 다 죽었으니까 가면 우리를 죽일 테니까 돌아갈 수도 없고, 저쪽으로 가려다 보니 가나안에는 막 거인들이 산다고 소문이 나 있는데 거기도 너무 무섭고, 모세라도 있으면 모세를 좀 의지하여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 하시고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하니까 같이 가보겠는데 모세도 없고, 이거 막 사면초가라고 그러죠. 막 어디로 가야 될지 막 우왕좌왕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한 달이 지나도 모세가 내려오지 않자 죽었다고 판단했고, 그러면서 두려움에 사로잡히기 시작한 거예요. 이집트로 돌아갈 수도 없고 가나안으로 갈 수도 없고, 그리고 모세도 없고 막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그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의 친형이죠. 그 모세의 형, 말을 잘하는 거죠. 왜냐면 막 혀가 둔해서 난 못 간다고 했을 때 내가 그럼 너한테 아론을 붙여줄게라고 했던 그 아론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사실은 뭐 여러 가지 추측도 할 수 있고 그렇지만 이 사람을 중심으로 정말 우상을 다시 만들기 시작한 거예요. 이집트 때 자기네들이 우상 숭배하던 그 우상을 이집트에서 갖고 왔던 모든 금은보화들을 막 모아가지고 금을 모아서 그것으로 우상을 만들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어저께 엄마한테는 나눴는데 그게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사실 그 금은 어떤 금이었냐면 그때 우리가 배웠지만 출애굽을 하면서 사실은 이집트 사람들이 너무 무서웠던 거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뺏은 게 아니라 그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이집트 사람들이 그 하나님이 너무 두려웠던 거야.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자발적으로 도망을 나오는, 전에는 자기 종이었던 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막 금은을 줬거든. 그러니까 얼마나 이스라엘 사람들이 좋았겠어. 출애굽도 하지, 엄청난 금은보화를 가졌으니 막 신났겠지. 근데 아빠는 좀 너무 속상했던 게 뭐냐면 결국은 우리가 흔히 축복이라고 말하는 그것으로 기회가 되니까 상황이 안 좋아지니까 우상을 만들더라. 우리는 돈이 너무 많았으면 좋겠어요. 맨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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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하나님이 주신 건지 뭐 사단이 준 건지는 알 수 없지만 돈이 생겼어. 우리가 그렇게 원하는 대로. 그러면 그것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야 되는데 점점 더 그걸로 죄를 짓더라는 거지. 전에 내가 좀 하나밖에 갖지 않을 때는 하나를 정말 가난한 사람들한테 나의 전부를 나누는 게 아깝지가 않았는데 너무 많이 갖고 있으니까 자꾸만 그러는 거야. 10개를 갖고 있으니까 하나를 내가 전에 드렸었으니까 한 2개 정도, 한 3개 정도만 드리고 7개 정도는 내가 가져야 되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한 거지. 그 근거는 뭐야? 난 전에 하나를 드렸던 사람인데 지금은 3개를 드리잖아. 3배나 더 드리잖아. 그냥 7개는 내 거야. 뭐 이런 식의 사고방식으로 온갖 죄를 짓더라는 거지.
막 물질로 정말 입에 담을 수 없는 짓들. 그러니까 일반 악의 근원이 그 돈이라고 하는 것이 그게 맞는 성경 말씀이 맞는 거죠. 그러면서 어쨌든 마음이 아팠지만 그 정말 어떻게 보면 축복과 같았던 그것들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금송아지를 만들게 된 거죠. 그래서 우상을 막 만든 거예요. 그러면서 막 이 사람이 우상을 만들어가지고 이제 이 우상이 우리를 구원할 거라고 막 신나서 춤추고 막 노래하고 막 난리가 난 거지. 그 모습을 모세가 본 거야. 시내산에 이제 한 달 만에 내려온 거지. 그러니까 얼마나 충격이었겠어. 자기는 이스라엘 백성, 자기네들 우리 동족들을 정말 하나님께서 구원시켜 줄 것들을 이제 기대하면서 시내산에 올라갔다 왔는데 그 한 달밖에 안 되는 그 시간 동안 하나님을 배신하고 그 수많은 이적들을 봤음에도 10가지 하나님의 그 재앙으로 통한 그 하나님의 능력도 보고 홍해를 바다를 가르시는 것도 보고 그 바다에 그 이집트 군사들이 이렇게 이렇게 죽는 것도 보고 이런 걸 봤던 그 이스라엘 백성이 한 달 만에 이렇게 우상숭배를 다시 원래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들을 보면서 모세가 너무 충격을 받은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도 진노하게 된 거죠. 하나님이 진노로 성경에 이제 뭐 땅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 걸 보니까 아마 지진이었던 것 같아요. 그 지진으로 한 3,000명이 그냥 죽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다 죽이려고 하셨는데 모세가 가서, 모세도 너무 화가 나고 너무 진짜 하나님을 거역하고 우상숭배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너무 싫었지만 그래도 하나님 앞에서 간청을 하는 거야. 하나님 참으셔야 돼요. 하나님 우리 지금 이집트에서 우상의 나라에서 이렇게 출애굽 하나님이 시키셔갖고 그 이방인들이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있고 홍해를 가르신 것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고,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죄를 지었지만 우리가 죽어 마땅하지만 여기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모두 다 진멸하시면 너희 신은 뭐 이집트에서 우리를 구원해놓고서 결국은 다 죽여버리냐 뭐 이런 식으로 되지 않겠냐 막 이러면서 하나님 더 비는 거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모세의 말을 그냥 자식의 말 들어준 것처럼 들어주신 거죠. 다 죽이는 걸 이제 멈추시고 그 모세 그냥 그 백성들에게 화가 나서 돌판을 깨죠. 하나님이 그 십계명 주신 돌판 다 깨버리고 그러면서 이제 회개하기 시작하는 거야. 근데 정말 나는 이 또 이거에 진짜 또 은혜를 받았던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두 번째로 십계명을 다시 주기 위해서 그 모세를 시내산으로 보내줘. 그냥 죽였어야 돼요. 그냥 그런 배신자들이 어딨냐. 그렇게 하나님이 그들을 위해서 그렇게 해주셨는데 그 한 달이라고 하는 사이에 살겠다고, 정말 살아보겠다고 그렇게 배신한 사람들 다 죽여버렸는데 그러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또 그 모세를 시내산으로 올려보내시고 두 번째 돌판 석판을 주신다고. 그래서 십계명이 사실은 우리가 받은 그 십계명이 그때 이제 어떻게 보면 그걸까지 전달이 된 거지. 왜냐면 첫 번째 그 석판을 깨버리니까.
그러면서 이제 모세가 아빠 기억에는 내려오기 한 일주일 전이었을 거야. 일주일 전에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예전에는 모세가 내려오지 않으니까 막 무서워서 막 우상 막 이렇게 만들고 막 이랬잖아. 이러지 않고 이번에는 반대로 나팔을 막 불었다. 나팔을 불면서 이 나팔을 부는 행동은 뭐냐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행위였어. 그 당시에 그거는 나팔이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그 모세가 두 번째 석판을 받고 돌아오기 전에 불었던 나팔은 회개의 나팔. 하나님 다시는 저희가 우상 숭배하지 않을게요. 모세가 더디 온다고 해서 우리가 다시 그때가 어떤 반복되는 죄를 짓지 않을게요 하면서 불었던 거야, 나팔을. 그러면서 거기서 있던 나머지 살아남았던 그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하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나팔절의 유래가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모세가 이제 선포하는 거죠. 우리가 이 날을 이제 기념하여 지키자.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셨던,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죄를 지었다 회개했던 이날을 기념하면서 하나님 앞에 돌이키자라는 의미로 나팔절. 아까 전에 여기 말씀 보면 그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곧, 좀 더 그것도 설명해 줄게요. 그 첫날은 너에게 쉬는 날이 될지니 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거라. 이 날을 기념하라는 거지. 너희가 우생숭배에서 정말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던 거, 그리고 회개하여 돌이켜서 두 번째 석판을 받았던 거, 이런 것들을 기념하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나팔절이 어떤 건지 알겠지?
음.
좋아요. 그래서 이것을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드디어 이제 완성본이 나왔네. 전에 우리가 마지막으로 5월 23일 날 했었던 그거는 오순절에 관련된 거였거든. 오순절, 유교절, 무교절, 초실절, 오순절은 무슨 절기? 봄절기. 봄에 있다고 해서.
봄절기.
그래서 얘네들은 유기적으로 쫙 묶여 있어. 그때 얘기해줬죠. 그리고 오늘 배울 5, 6, 7, 나팔절, 속죄일, 초막절 이것을 배우면 되는데, 자, 유월절. 유월절은 뭐라 그랬어요? 그 유월절은 그거였어요. 모세 10가지 재앙.
열 가지 재앙.
거기에서 그것을 통해서 출애굽을 시키잖아. 그거를 기념하는 날로 유월절, Passover라고 그러죠. 이스라엘 백성, 문설주에다가 어린 양의 피를 받았던 이스라엘 백성의 집은 재앙이 임하지 않고 Passover, 지나갔다, 유월했다. 그래서 그것을 기념하는 날로 유월절. 무교절은 뭐였죠? 홍해에서 건지신 하나님. 이거는 일주일이라 그랬죠. 일주일 동안 무교. 무교병은 그 이스트죠, 이스트. 이스트가 들어가지 않은, 이렇게 막 빵이 이렇게 보실보실 부풀러지지 않는 밀가루 떡 같은 거, 맛없는 거. 맛없는 떡인데 그 무교병을 먹으면서 하나님께서 홍해 가운데 우리를 건지신 것들을 기념하고 기억하는 그 무교절. 그리고 초실절은 뭐였어요?
부활의 첫 열매. 그래서 이제 그 첫 열매를 주신 것을 감사했는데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날이 초실절. 오순절은 뭐였어요? 77에 49. 그래서 이제 초실절을 시작으로 해서 49일이 지나고 50일째 되는 날을 오순절이라고 했던 거예요. 하지만 이것이 단순히 일곱 가지 무슨 달력처럼 절기만, 그러니까 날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 다 의미가 있다 그랬죠? 유월절. 그 유월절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거예요. 실제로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돌아가셨죠. 그리고 이제 그 무교절은 그 다음 날부터가 이제 무교절인데 그 이제 무교절 중이었겠죠. 그 이제 안식일 날이 있었고 3일 후가 그 다음에 초실절 딱 3일 만에 예수님이 부활하셨는데 그게 딱 초실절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유월절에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초실절에 예수님이 부활하셨던 거죠. 그래서 우리가 부활절을 다른 이름으로 뭐라 한다 그래서 초실절 이렇게 부른다 그랬죠.
초실절.
그 다음에 그 이후로 50일 후에 예수님이 이제 승천하시고 열흘 후죠. 40일 계셨고 또 열흘 후에 그 이제 성령님께서 마가의 다락방에 예수님을 기다리고 따르던 제자들에게 임하였던 그 사건. 그래서 오순절은 성령 강림 사건을 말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시간이 흘러서 가을절기의 첫 번째 절기가 지난주에 이제 시작이 되었던 나팔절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팔절은 7월 1일이라고 그랬는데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유월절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1월 1일로 보는 거야. 새해 첫날 이렇게 본단 말이야. 아까 성경 말씀을 보니까 어떻게 돼 있어요? 일곱째 달 그 첫날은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게 나팔절을 의미하는 건데, 그러니까 일곱째 달이니까 몇 월이야, 준수야? 일곱 번째 달이 몇 월이야?
7월.
7월이지. 그 첫 번째 날은 며칠이야? 7월 1일이 되겠죠? 그래서 7월 1일이 이스라엘 그 역으로는 나팔절이래.
네.
근데 엄마한테 들었는데 이걸 나팔절 딱 한다 그러지 않지 않다 그랬어요? 그 초승달인가 뭘 보면서
달의 모양을 보고 하는 거라서 이제 증인을 둘 세워서.
네. 그거는 이제 마지막 때 얘기 아니에요? 지금도 그렇게 해요?
아니, 두 증인이 그게 아니라 항상 이스라엘은 증인으로 모든 걸 하니까.
오, 아 그게 그러면 마지막 때의 두 증인이 거기서 나온 거네? 그건 아닌가?
두 증인은 계속해서 이스라엘에서는 한 사람이 잘못하면 증인을 계속 그런 식으로 하니까 달도 혼자 관찰해서 나팔 불 수 없으니까 증인을 한 사람 세워서 둘이 이거다 하면 한 사람이 확증해서 나팔을 부는 이런 시스템이지.
아, 아, 세우잖아. 똑바로 앉으세요.
그러니까 달의 모양에 따라서니까 날짜가
하루 이틀 정도는 좀 바뀔 수 있다.
그러니까 약간 숨겨진 절기라는 의미가 있는 것 같아. 날짜가 정확하지 않아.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수고의 날도 우리가 알지 못하기 때문에 나팔절하고 많이 비교하는 거구나.
그래서 하고 하지만 모르지.
그렇구나.
<laughs>
그래서 어쨌든 나팔절이 이제 그 숨겨진 의미는 아까 전에 오순절이 성령 강림 사건을 말한다 그러면 언제일진 모르지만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 사건, 나팔 불 때 뭐 이런 아까 전 찬양도 막 부르고 그랬잖아. 그래서 나팔절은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그 예표하는 거죠. 그래서 뭐 사실 이거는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어. 근데 아빠는 그래도 하나님이시라면 그렇게 하지 않을까라고 좀 마음을 이쪽으로 많이 두는 건데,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 그러면 혹시 그때가 나팔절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거는 그렇다는 건 아니고 아빠는 그렇게 생각한다라는 거야. 왜 그러냐면 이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 timetable을 보니까 아빠도 사실 이걸 공부하기 전에 몰랐는데 그냥 하나님의 마음대로 막 하시는 줄 알았어. 근데 이게 보니까 하나님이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라고 하는 이 timetable에 맞춰서 예수님이 돌아가시기도 하시고 부활하시기도 하시고 성령님이 오시기도 하시고 이것들이 딱딱 무슨 퍼즐이 맞는 것처럼 맞더라는 거지. 아직 숨겨진 이 가을절기에 대해서는 오픈된 게 없으니까 우리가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지만 상당히 근거가 있는 거죠.
재림은 가을절기에 성취될 확률이
그래서 이제 높다 그러는 거지. 근데 이걸 또 너무 그래 이렇게 얘기하는 순간 우리도 이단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사실은 아직도 일어나진 않은 일이기 때문에 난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고 가능성이 많다고 생각해. 왜냐하면 아직 가을절기들은 완전히 오픈되어지질 않았으니까. 그래서 어쨌든 나팔절은 그런 의미가 있고, 그래서 그걸로부터 열흘 후가 속죄일인 거예요. 속죄일은 이제 안식일 날 이제 돼야 되는데, 그때는 이제 하나님 앞에 막 죄들을 회개하는 거죠. 그래서 그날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식을 한대, 금식. 그래서 금식을 해가지고 막 이렇게 회개하는 시간을 갖는 거죠. 아까 나팔절의 의미 알죠? 그건 회개의 의미가 있잖아. 그래서 그 같이 이어지는 나팔절이 이어지는 속죄일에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하고, 초막절은 이거는 진짜 참, 참 거룩하고 멋진 단어인데 이단들이 너무 사용해서 뺏겨버린 단어. 천년왕국. 지금 이건 진짜 너무나 멋진 단어거든. 천년왕국은 뭐냐면, 그러니까 초막절부터 좀 설명을 하면, 초막절은 그 열흘, 그러니까 7월 10일이 이제 속죄일이라면 그거로부터 이제 5일 후가 되는 거죠. 초막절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어떤 내가 유튜브 영상을 보니까 베란다가 있대. 큰 베란다가 있는데 거기에다가 이 텐트를 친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아빠 왜 베란다에 텐트를 치는 거예요? 이제 그게 하나님, 그 예수님께서 이제 다시 이제 오셔서 이 땅을 통치하고 다스릴, 물론 이스라엘 백성은 예수님이라고 생각을 안 하겠죠. 메시아라고 생각하겠죠. 우린 그 메시아를 예수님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그래서 이제 그것을 이제 영원히 하나 그 함께 그 하나님과 살 하나님의 나라, 그것을 초막으로 장막으로 예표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들 그걸 기념하는 거죠. 그래, 우리의 메시아가 오면 우리 영원히 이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 나라에서 같이 살게 될 거야 라는 걸 기념하려고 그 텐트를 쳐서 거기서 이제 묵으면서 막 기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초막절은 그걸 의미하는 거예요. 천년왕국. 천년왕국은 나쁜 단어가 아니야. 물론 성경에 나온 단어는 아니지만 1000년 동안 하나님께서 통치하고 다스리는. 지금은 뭐야, 마치 굳이 얘기하자면 미국의 대통령이 세계를 통치하고 다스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 대한민국은 우리 대통령이 이렇게 통치하고 다스리는 것처럼 보이잖아. 근데 너무 멋진 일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1000년 동안, 1년도 아니고 우리 대통령 임기 4년도 아닌 1000년 동안 전 세계의 대통령이 되셔가지고 통치하고 다스리는 거죠. 얼마나 공정하겠어. 얼마나 사랑이 넘치겠어. 얼마나 평화롭겠어. 얼마나 정말 하나님의 공의가 선포되겠어. 그 나라에서는. 그거를 1000년 동안 산 후, 그 다음에 또 이제 사건들이 있어. 그것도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얘기를 해줄게. 그 사건이 있은 후에 이제 우리가 그때서야 하나님의 나라가 내려오는 건지 우리가 올라가는 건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이제 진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영원한 우리가 천국 소망이라고 했던 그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죠. 근데 이 초막절은 그걸 의미하는 거야. 그 초막이, 그 장막이 여호와의 임재가 있었던 그곳에서 우리가 다윗처럼, 다윗이 지성소로 들어가서 다윗의 장막, 하나님과 예배하고 같이 살잖아. 예배하면서 그것처럼 그걸 예표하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 게 초막절이라는 거죠. 그래서 봄절기는 예수님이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한 그 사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임한 사건을 말하는 거고, 어떻게 보면 이 뒤에 있는 이 가을절기라고 하는 이 세절기는 상당히 그래서 아직 뭔가 밝혀진 게 없어. 앞에 것들은 성경에 딱딱딱 나오는데 이 나팔절부터는 아직은 나와 있지 않은 거죠. 어쩌면 천년왕국이 된 다음에 성경이 더 만들어질려나? 이것들을 기념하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님이 이제 부활하신 그 2000년 정도가 지났으니까 이때를 보통 기념한 성경이 나올려나? 어쨌든 그때는 이 나팔절도 무슨 날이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이었다. 속죄일은 뭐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죠. 뭐 이것 때문에 뭐 남은 사람들이 뭐 회개하고 돌이키고 뭐 이런 얘기 있는데 이거는 뭐 정확하게 성경에 나온 건 아니니까 넘어가고, 하여튼 뭐 이런 것들이 기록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알겠죠?
네.
자, 그러면 준수 잠깐만 졸라고 하는 것 같아서 아빠 얼굴을 보시고 첫 번째 절기, 봄절기 첫 번째 뭐예요? 보면 안 되지. 아빠를 봐야지. 자, 첫 번째는 유월절이었습니다. 유월절 다음이 뭐예요? 야, 복이 없어. 나 봐야 돼. 내가 힌트를 줄게.
무교절.
무교절. 그 다음에 부활의 첫 열매.
초월.
초실절, <laughs> 초월절은 부활절하고 섞였네. 괜찮아요. 그 다음에 성령님이 오셨던 그 47일에 49, 50일 되는 날 오순절.
오순절.
이 네 가지가 뭐다? 봄절기다. 똑바로 앉으세요. 그 다음 가을절기 첫 번째. 빠빠라빠빠빠빠빠라빠. 가을절기 빠빠라빠빠빠빠. 이거 뭐야? 무슨 악기야 이거? 빠빠라빠빠빠. 아빠 너무 못하나? 부는 거 있잖아.
나팔절.
그치, 나팔절. 나팔절 다음에 회개하는 속죄일.
속죄일.
그 다음에 예수님하고 초막을 짓고 같이 사는, 영원히 사는 것을 꿈꾸는 초막절. 이렇게 해서 7개 여호와의 절기 7개를 다 배웠습니다. 다음에 또 복습할 기회가 있으면 아빠가 또 설명해 줄게요.
네.
자, 그래서 이 나팔절의 의미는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님의 다시 오심. 주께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자, 아까 전에 그 나팔절에 갖고 있는 의미, 오순절은 성령 강림 이런 거라 하면 나팔절의 의미는 그 예수님의 다시 오심에 대한 거라 그랬죠. 근데 사실은 아마 그 예수님의 다시 오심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상상하고 예측하고 기다리고 하는 것은 이 말씀 때문일 거예요. 그래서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는, 예수님이 강림하시는 거죠. 네, 휴거에 대한 얘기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묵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찬양할 때 그랬잖아요. 나팔 소리가 울릴 때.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우리를 부르신다 그랬죠. 그래서 강준수, 구자희, 강현석 막 부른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네.
이 말씀이죠. 그러니까 나팔절을 기념할 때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고 우리는 아, 예수님 곧 오시는구나. 예수님을 기다렸구나. 예수님이 나팔절에 오실 확률이 상당히 높구나. 나팔절쯤 되면은 아, 이제 더 바짝 준비해야겠구나. 이런 마음들이, 물론 그 준비해야 되는 마음은 동일하지만 더 우리가 해이해질 수 있잖아요. 인간이 연약하고 하니까 그럴 때마다 마음을 이렇게 붙잡아야겠습니다. 두 번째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시작. 회개의 기회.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아까 나팔절 설명할 때도 얘기했지만 나팔절의 유래 자체는 그 회개에 있어요.
하시더라.
우상숭배. 정말 십계명을 받으러 모세가 올라갔을 때 하나님 앞에 우상을 만들고 그것들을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들을 기념하기 위해서 나온 거거든. 그러니까 나팔절쯤 되면 우리가 생각할 수 있잖아. 아, 예수님 곧 오시는구나. 그러면 거룩한 신부가 되려면 뭘 생각해야 돼? 아, 회개할 것도 생각하는 거. 그러니까 요즘은 사실은 이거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너무 그 교회에서 너무 그런 것들을 받아들여서 그런지 몰라도 회개가 뭔가 회개를 할 때마다 내가 뭐 잘못하는 것 같은 느낌이 막 드는 그런 기분 아니에요. 막 회개가 마땅한데 회개를 하면 내가 패배자가 된 것 같고 회개를 하면 내가 부정적인 사람이 된 것 같고 라는 생각이 자꾸만 드는데, 사실은 요즘에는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들도 느낄 수 있지만 잠깐만 회개에 대한 마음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가 아는 거죠. 아빠 요즘 무슨 죄 졌어? 죄는 늘 짓지만 뭐 특별히 뭘 더 졌겠어. 그렇지만 그냥 그 죄에 대한 마음이 자꾸만 일어나는 거죠. 아, 나 역시 죄인인데 나 같은 걸 왜 나 같은 걸 살리려고 주님께서 왜 뭐 이런 마음들이 드는 거죠. 이게 가식이 아니고 외식하는 게 아니라 그런 마음이 들어. 그러니까 정말 주님이 다시 오심을 우리가 묵상하면 그것을 느끼면 우리는 어떻게 할 수밖에 없어? 회개할 수밖에 없는 거죠. 준수도 회개해야 돼. 그래서 사실은 어떤 마음도 들었냐면, 아, 이거 아빠가 잘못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 그 뭐냐면 사실은 아빠는 막 그렇게 권위적인 아빠가 되고 싶지는 않은 거야. 그리고 아빠도 어렸을 때 얼마나 내가 잘못하고 얼마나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았는지 내가 아니까, 나는 그래놓고서 우리 아들한테 막 이렇게 하지 마라 저렇게 하지 마라, 나는 더 나쁘게도 많이 했으면서 이런 게 싫어가지고 그렇게 뭘 하는 걸 제재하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너무 게임을 많이 해서 그런 건가, 너무 TV를 많이 봐서 그런 건가. 오늘 기도문 쓰는 것도 보니까 사실은 아빠는 이해해 줄 수 있거든. 뭐 사람이 뭐 글씨가 좀 잘 안 써질 때도 있고, 근데 그럴 수도 있지. 그렇지만 아빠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준수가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라 이 준수의 영적인 상태를 반영한다는 느낌이 드는 거야. 얘가 이제 막 복잡한 거지. 그냥 이 준수 내면이 게임, 뭐 TV, 유튜브 막 이런 걸로 너무 가득 차다 보니까 준수는 원래 그런 애가 아닌데 이게 마음이 막 진정되지가 않은 거지. 막 뭔가 더러워 흥분 상태가 되고.
근데 막 더럽고.
그치. 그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준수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은데 하나님 앞에 드리는 편지와 같은 기도문이니까 예쁘게 정성껏 적고 싶은데 이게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아빠는 아, 이거 아빠 잘못이구나. 어저께도 브롤스타즈 깔아달라 그래서 그 게임 그 뭐라고 그거 하나 깔아주고 하고 싶다고 하면 깔아주면 되지라고 깔아줬는데 그거를 하고 나니까 아, 기도문도 배터리도 막 쓰게 되고, 그리고 이제 아이 그래도 뭐 근데 우연일 거야, 뭐 그런 거는 아닐 거라 생각을 했는데 오늘 예배 태도를 보니까 평소는 예배 태도가 너무 좋았는데 오늘은 그러니까 준수가 지금 잘못했다고 막 혼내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준수가 일부러 그러지 않는다라는 거 알아. 하지만 지금 예배 태도가 너무 안 좋은 거지. 그러니까 예배 태도가 안 좋아서 뭐가 잘못해서 이걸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니야. 그게 막 아빠 마음이 아프다는 거야. 뭔가 산만하고 집중하지 못하고 예배 때 막 졸고 이런 모습들을 볼 때 막 준수를 지금 준수야 그렇게 하면 안 돼. 우리가 그렇게 하지 말자라고 권면하는 거지만 아빠가 막 미안한 거지. 아, 내가 애를 너무 그렇게 막 자유롭게 뒀나. 약간 그 뭐야 준수가 이불을 개놓은, 옷을 개놓은 그게 꼭 준수 같은 거야. 그래서 준수를 혼내지 않은 거야. 왜냐면 아빠가 잘못한 것 같아서. 그냥 <laughs> 준수의 옷을 그냥 막 구겨가지고 처박아 놓은 모습이 준수의 지금 마음 같은 거야. 준수의 생각 같은 거라는 생각이 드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은 절제할 필요가 있어. 그거를 뭐 아예 못하게 하거나 그러진 않겠지만 아빠 늘 말하잖아. 그게 우상숭배가 되지 않으려면, 중독이 되지 않으려면 그것을 즐길 수 있어야 되는 거야. 근데 그걸 안 하면 막 금단현상이 일어나고 힘들고 불편하면 그거는 잠깐 멈춰도 좋거든. 그래서 어쨌든 조금은 더 절제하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네.
그런 부분을 준수가 이 나팔절에 회개해야 된다는 거야. 하나님, 제가 절제하지 못했어요. 잠깐만 이 마음이 너무 복잡해요. 뭐 이런 것들을 회개할 수 있어야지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뭐 준수뿐이겠냐, 엄마 아빠도 동일하게 똑같은 것은 아니겠지만 그런 것에 준하는 그런 회개해야 될 부분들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같이 기도하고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